신나이 시리즈를 마치고 나서 그 외에 신나의 우정, 신나의 계시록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런 책들은 관심 있는 분들이나 여기 철학 세상으로 입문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알아서 찾아서 읽어볼 수 있게 소개도 하지 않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신나이 일, 이, 삼 권만으로는 이 방대한 내용들을 설명하기에 너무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신나이 일, 이, 삼 권 외편 신과 나누는 우정에서 신나이에 대한 좀 더 심화 과정, 깊이 있게 들어가는 내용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친구로조차 생각하지 않는다. 너희와 내 관계의 가장 비극적인 부분이 이 부분이다. 많은 사람들은 나를 부모로 여긴다. 엄격하고 잔혹하고 강요하고 화내기를 잘하는 부모로 생각한다. 나를 숭배하기로 결정한 사람들은 특정 문제에 있어서는 어떤 잘못도 용납하지 않는 아버지로도 여긴다. 그러니까 인간이 죽으면은 바로 심판대에 서서 자잘못을 따지고 너는 천국, 너는 지옥 이렇게 벌을 가하는 용납하지 않는 아버지로 여긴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의 마음속에 나는 너희에게 숭배를 요구하는 존재다. 내가 마치 너희들에게 이런 숭배를 요구하는 존재로 너희들 인식에 각인되어 있다. 이런 말씀이죠. 너희들이 내게 오려면, 이거는 득도의 개념을 생각하시면 돼요. 구 단을 이해하려면 칠 단은 돼야 돼요. 칠 단을 이해하려면 오 단은 돼야 돼요. 천국으로 가는 길은 신에게 가장 가까이 가는 길, 가장 닮은 존재가 되는 길을 말하는 겁니다. 그냥 오는 것으론 부족하다. 너희는 특정한 길을 따라서 내게 와야 한다. 정확한 길을 따라서 와야 된다. 너희가 다른 길로 내게 온다면 난 너희의 사랑을 거절할 것이고, 나를 잘못 알고 온다면 너희의 간청도 무시할 것이고 실제로 너희를 지옥에 보낼 것이다. 제가 신나이를 거의 열 몇 권을 읽으면서 이렇게 무섭게 말씀하시는 걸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을 영상으로 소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도 망설일 정도로 무시무시한 내용인 것 같아요. 너희가 신에 대해서 잘못 알고 나를 숭배할 대상이나 벌을 주는 존재로 여기고 나에게 온다면 나는 외면할 뿐만 아니라 가차없이 지옥으로 보낼 수도 있다. 정말 무서운 말씀이죠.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이렇게 무섭다는 겁니다. 너희의 의도가 혹 순수하다고 해도, 나에 대한 사랑이 흘러 넘친다고 해도, 너희가 잘못된 내 이름을 입에 올리고 나에 대한 잘못된 관념으로 내게 온다면 나는 너희를 지옥 불길에 던질 것이니 너희는 그곳에서 영원히 고통받을 것이다. 마치 신나이만 읽어보면 우리가 신에게 가는 길이 그렇게 멀지 않다라고 느끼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신과 나누는 우정 이 심화 과정에 오게 되면은 이게 장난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신과 우정을 나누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말씀해 주세요. 너희의 마음이 바뀌고 가슴이 바뀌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이겨낼 용기가 필요하다. 어떤 용기가 필요한가요? 나에 대한 모든 관념과 발상과 가르침들을 거부할 용기가 필요하다. 세상은 그런 관념과 가르침으로 너희 머리를 가득 채우려고 했기 때문이다. 온갖 종교와 종교 아닌 인간들도 자기 멋대로의 생각들을 너희들이 배우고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싹 뒤집어 엎어야 된다. 너희는 무척 대범해져야 하며 나에 대해 지금까지 생각한 모든 관념과 정반대되는 사고를 해야 된다. 이 일은 매우 힘들지만 반드시 필요하다. 무엇보다 신과의 두려운 관계를 잊어야겠군요. 난 너의 그런 표현이 마음에 드는데 신과의 두려운 관계가 역사에서 너희와 내가 맺은 관념이다. 신에게 이르는 칠 단계를 알려주겠다. 첫 번째, 신을 안다. 여기서 지구에 살고 있는 칠십억 인구 중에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가 전부 다 탈락이에요. 모든 우두머리들 전부 다 탈락입니다. 두 번째, 신을 믿는다. 신을 사랑한다. 신을 받아들인다. 신을 활용한다. 신을 돕는다. 신에게 감사한다. 이 칠 단계가 있는데 여기서 어느 존재는 요쭈 맞고 어느 존재는 이쭈 맞고 이게 아니고 선각자나 신을 알리기 위해서 태어난 철학자들 아주 극소수로만 제외를 해놓고 모든 존재들이 여기서 다 탈락이에요. 이 일 단계를 넘어서야 그 다음 단계까지 가는 데는 그나마 좀 수월해 보이는데 여기서 모든 존재들이 다 탈락한다고 생각됩니다. 첫째로 너희는 나를 알아야 한다. 너희가 나를 믿는다는 사실은 중요하지가 않다. 신을 믿는다, 신이 존재한다라는 걸 믿는 사람들 많죠. 이런 사람들은 과학계도 많고요. 뭐, 뭐 종교란 자체가 신이 있다는 거 믿기는 믿는 사람들이긴 하니까 이런 사실들은 사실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다. 나를 어떤 식으로 믿느냐가 중요한데 너희 중 일부는 내 이름을 입 밖에 내서도 안 된다고 믿는다. 너희가 나를 여호와라 부르든 야훼나 신, 알라, 찰리라고 부르든 나는 변함없이 나인 자. Who I am, what I am, where I am이다. 나를 어떻게 부를지를 놓고 하는 고민은 그만둬도 된다. 나를 알려면 믿어야 할 뿐만 아니라 나를 기꺼이 진실로 알고자 해야 된다. 너희는 조건 없이 너희를 사랑하고 껴안는 신을 또 껴안을 수도 있어야 한다. 신이 너희 삶 속으로 들어오는 것을 환영할 수도 있어야 한다. 신과 함께 살아갈 수도 있어야 된다. 에고로만 살아가지 말고 내 안에 영혼의 힘, 신의 힘과 같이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너희는 벌하지 않는 신을 인정하고 자신을 벌하는 짓을 그만둘 수도 있어야 한다. 이제 신나를 좀 읽어보셨으면 심판하지 않는 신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다 아시겠죠? 그리고 자신을 벌하는 짓을 그만둘 수도 있어야 한다. 이 자신을 벌하는 짓이라는 거는 먹는 걸로도 할 수 있고요. 뭐 술, 담배로도 할 수 있죠. 그리고 남들을 미워하고 질투하고 복수하고 그런 것들을 할 수도 있죠. 그것이 곧 자기에게 돌아오기 때문에 그런 많은 행동들을 말씀하는 거예요. 교회는 이런 발상들을 이단화라고 부른다. 누가 자신이 저지른 나쁜 짓을 벌하는 존재를 친구로 갖겠는가? 만약에 신을 자신을 심판하는 존재로 생각하면 그 존재를 어떻게 자기의 친구로 생각할 수 있는가? 이 말씀이죠. 너희가 진정으로 나를 알고자 한다면 정신에서 벗어나야 하는데 정신으로는 나를 찾지 못한다. 가슴의 길을 따라서 내게로 와라. 내 영혼은 과거와 현재는 물론이고 미래까지 알고 있다. 이 이승의 세계에서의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로 이렇게 흘러가는데 영혼의 시간에 가게 되면은 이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로 느껴진다고 합니다. 이 개념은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세상에서 누군가의 현재를 봤어요. 그 하나의 힌트만으로도 이 사람의 과거와 미래를 보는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통찰력이 생기게 돼요. 그런 느낌이 영혼의 세계에는 있게 있다. 이런 말씀이죠. 영혼은 자신이 누군지 누가 되고자 하는지를 알고 있다. 그 영혼은 나와 가장 가까운 내 부분이니 나를 가장 잘 알고 있다. 그러니 나를 알기 위해 너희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영혼을 진실되게 아는 것이다. 이 말씀이 소크라테스가 말하는 너 자신을 알라입니다. 이게 철학의 가장 마지막 챕터에 모든 철학을 함축하는 한 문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즉, 자신이 누군지 알고 자기가 아는 것을 명확하게 아는 것으로 나와의 진실된 우정을 나눌 수 있다. 나는 신의 새끼로 태어났고 나라는 존재는 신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것이 아닌 것을 이승에서 모든 경험을 통해 느끼고 질투, 분노, 미워하는 마음, 남 잘 되는 거 배합하는 마음, 그런 모든 신과 반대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으로부터 완벽하게 반대가 되는 순간이 오게 되면 나와의 진실된 우정을 나눌 수 있다. 그런 깨끗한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저는 혼란스러울 뿐입니다. 혼란은 지혜로 가는 첫걸음인데 오히려 자신이 모든 답을 알고 있다는 생각이 어리석다. 이런 말씀들이 소크라테스 편을 다 보신 분들은 신과 똑같은 말씀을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내가 뭔가 아는 척 하면서 무슨 어디 강단에 서가지고 무슨 티비에 나오고 이런 놈들 있죠. 이런 놈들이 오히려 어리석고 혼란이 차라리 지혜로 가는 첫걸음, 차라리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라는 그 얘기가 차라리 현명하다, 그 얘기가 소크라테스랑 똑같은 말씀이에요. 너희는 절대계에서는 체험할 수 없는 것을 위해 상대계로 들어왔다. 죽어서 있는 세상이 절대계, 그러니까 영혼만 존재하는 세상, 그리고 영혼이 육체로 입은 세상이 상대계. 너희가 체험하려고 하는 것은 참된 자신이다. 영혼의 바람은 자신을 체험으로 자신이 누군지 깨닫는 것. 절대계는 전부의 전부이고 알파이자 오메가인 모든 것이고 그 사이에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과정이 없다는 얘기예요. 상태의 존재는 상대계에서만 존재한다. 상대계가 창조된 이유는 너희에게 체험으로서 이런 직업도 가져보고 왕도 돼보고 노비도 돼보고 정치인도 돼보고 시민도 돼보고 뭐 씨이오도 돼보고 직원도 되어보고 이런 모든 경험을 아래 상대가 되는 경험, 그러니까 나랑 적대되는 경험을 두 개 다 한다는 얘기예요. 자신의 장대함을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너희는 전부와 하나인데 이 사실을 알 수 없다. 이 장대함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전부와 하나이지 않을 수 있는 상태, 즉 어떤 상태, 조건 있게 하는 것뿐이다. 네, 상대계가 창조된 이유는 이런 환상을 만들기 위해서였다. 이상한 나라 앨리스와 비슷한데 이런 환상을 만들기 위해서 중요한 도구가 바로 너희의 에고다. 이 모든 문제의 시작과 끝이 다 이놈의 에고 때문이거든요. 근데 게임으로 치면은 나무 작대기 하나가 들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 게임에 대한 룰을 전혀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그러면서 그 모름으로 인해서 하나씩 알아가면서 이 절대계 세상에 다시 들어가는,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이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도구가 필요한데 그 도구가 바로 인간의 에고. 모든 문제이자 모든 깨달음의 시작인 이 에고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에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에고는 자신을 나와 모두 분리된 것으로 여길 수 있게 해주는 장치다. 인간의 에고는 신과 인간은 원래 신새끼이기 때문에 영혼은 하나였어요, 원래. 근데 이 상대계에 내려와서 에고의 눈으로 세상을 보게 됩니다. 그 에고가 가질 수 있는 장치는 보이는 것, 만지는 것, 들리는 것, 말하는 것, 이런 것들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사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나는 뭐 귀신, 영혼의 세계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건 절대 믿지 않고 나는 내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과학자들도 그렇고요. 근데 이 에고가 이 신의 영혼의 세상과 지구 이런 보이는 세상 분리된 것으로 여길 수 있게 해주는 유일한 존재, 이 장치라는 얘기입니다. 에고는 자신을 개별 존재로 생각하게 한다. 너희는 개별 존재가 실제는 아니지만, 영혼 때문에 연결돼 있지만 전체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개별화가 필요한데, 그래서 에고는 나와 남들, 뭐 나와 시간, 나와 공간 이런 것들 전부 다 구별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른 존재. 그래서 남에게 해코지를 해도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게 에고의 생김새이자 얘의 본능이에요. 에고가 너무 커져서 분리된 자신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면 합일된 자신을 체험할 기회는 사라지고 너희는 길을 잃고 헤매고 만다. 이게 이제 사실상 지옥에 사는, 살아서나 죽어서나 지옥에 사는 그런 말씀이에요. 미아가 되어 많은 생애 동안 길을 잃은 채 환상 속에서만 살게 된다. 깨달음이 전혀 없는 무한한 윤회 세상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을 말하죠. 자신이 스스로 끄집어내거나 다른 영혼이 너를 끄집어낼 때까지 너희는 그 환상과 외로움과 아픔을 충분히 겪고 나서야 비로소 집으로 돌아올 길을 찾아낼 수가 있는데, 그때서야 너희는 거기에 있는 나를, 언제나 거기에 있는 나를 발견할 것이다. 모든 분야에서, 모든 면에서. 국영수, 과학, 음악, 미술, 체육, everything, 모든 것.